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아주 인상 깊고 어쩌면 좀 충격적인 한 구절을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세상의 시선과 하느님의 뜻이 어떻게 부딪히는지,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셨을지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구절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시작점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밤낮으로 사람들을 치유하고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던 예수님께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그분의 가족, 친척들이 보인 반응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생각을 했던 걸까요? 이 짧은 한 문장 속에 담긴 오해의 실타래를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당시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예수님 주변은 그야말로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어요. 성경을 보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할 틈조차 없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명, 그러니까 아픈 이들을 돌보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당신의 모든 걸 쏟아붓고 계셨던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오해가 시작된 겁니다. 친척들은 아마 진심으로 예수님을 걱정했을 거예요. 누구보다 그분을 잘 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자신들이 아는 인간 예수라는 틀, 그리고 세상에 말하는 평범한 삶의 기준으로 그분을 판단했다는 겁니다. 밥도 못 먹고 사람들에게 시달리는 그 모습이 그들의 눈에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심지어 미친 행동처럼 보였던 거죠. 결국 어쩌면 사랑과 걱정에서 시작됐을 그들의 선입견이 예수님의 거룩한 사명을 보지 못하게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럼 여기서 친척들이 썼던 이 미쳤다라는 단어를 한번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말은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뜻이 될 수 있거든요. 화면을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왼쪽, 그러니까 세상의 시선에서 미쳤다는 건 말 그대로 정신이 이상하거나 상식 밖의 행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오른쪽, 하느님의 시선으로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과 우리 인간을 향한 사랑에 온전히 미쳐 계셨던 거예요. 세상의 눈에는 비정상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하느님의 눈에는 그것이야말로 가장 거룩하고 가장 열정적인 사랑의 표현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예수님을 오해한 사람들이 단지 걱정하는 가족들뿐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정반대의 위치에 있던 사람들, 바로 예루살렘에서 온 율법 학자들 역시 예수님을 향해서 아주 맹렬하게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유는 달랐지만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건 똑같았죠. 이 두 집단은 동기가 전혀 달랐지만 결국 진실을 보지 못했다는 점에서는 같았습니다. 친척들의 눈을 가린 것이 세상의 기준과 내가 잘한다는 선입견이었다면 율법학자들의 눈을 멀게 한 건 바로 시기심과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려는 욕심이었어요.
사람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는 예수님을 질투했고 급기야는 마귀의 우두머리 힘을 빌려서 저런 일을 한다고 모함까지 했으니까요. 바로 이렇게 가족의 오해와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이 극에 달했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예수님께서는 혈연을 넘어서는 참된 가족이 누구인지에 대한 우리 모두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위대한 선포를 하십니다.
이 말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가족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가족이라는 개념 자체를 영적인 차원으로 엄청나게 확장하고 계신 겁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가족은요, 피로 맺어진 관계를 뛰어넘습니다. 바로 하느님의 뜻을 함께 실천하는 모든 사람을 아우르는 영적인 공동체. 그게 바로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인 거죠. 밥 먹을 틈도 없이 사람들을 돌보셨던 예수님의 그 미친 열정이야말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모습이었고, 이제 우리 모두가 바로 그 새로운 가족으로 초대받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가르침을 오늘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면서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하느님의 뜻을 실행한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거창하고 좀 막막하게 들릴 수 있어요. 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지? 싶으실 텐데요. 정말 다행히도 사도 바오로가 우리에게 아주 명확하고 또 실천적인 지침을 남겨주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둘째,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셋째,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 세 가지를 우리 일상 안에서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결론은 이것 같아요. 예수님의 삶 전체는 우리를 향한 거룩한 광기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열정적인 사랑을 온몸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 역시 그 거룩한 사랑에 미치도록 초대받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의 눈에 미친 사람으로 보일 준비가 되었습니까? 나의 신앙과 나의 사랑이 때로는 남들 눈에 유별나고 지나쳐 보일지라도 기꺼이 하느님의 그 거룩한 열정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세상의 시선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용기를 청하면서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